이천이십이 년 자살 사망자 만 이천구백육 명, 하루 평균 자살 사망자 수 삼십오 점 사 명. 저는 자살 유족입니다. 화창한 봄날 가족을 떠나보낸 뒤 제 마음은 차가운 겨울이 되었습니다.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처리해야 할 온갖 일들이 저를 괴롭게 합니다. 제 마음은 언제쯤 회복이 될까요? 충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 당신의 따뜻한 봄날이 다시 시작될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. 애도 상담 및 마음건강검사, 자살 유가족 자조 모임, 특수청소, 마음회복 쉼터 제공, 법률 행정처리 비용 지원, 사후 행정처리 비용 지원, 자살 유가족 등록금 지원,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비 지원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충북 북부 자살유족 원스톱 서비스.